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일월의 지혜가 샘솟습니다. 종로서 삼십 년 점집하면서 일월이 이렇게 영리한 적 없습니다. 오십육 년생 병신 원숭이띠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지혜의 시작입니다. 이 영상 안 보면 일월을 멍하게 보냅니다. 삼십 년간 역술하면서 첫 달만큼 중요한 때 없습니다. 일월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일 년을 결정합니다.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일월이 바로 그 지혜의 신호탄입니다. 원숭이는 새해 첫날부터 영리해야 합니다. 칠십 년 살았습니다. 일월, 이제 그 지혜를 펼칠 차례입니다. 이번 달은 가만히 있자 하시겠죠? 다음 달부터 생각하지 뭐 미루시겠죠? 일월은 다릅니다. 일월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잘하면 어떻게 됩니까? 일 년이 영리합니다. 똑똑해집니다. 현명해집니다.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일 년이 멍합니다. 왜 생각이 답답해합니다. 지혜와 혼란의 갈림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반드시 지녀야 할 물건이 있습니다. 이것 없으면 아무리 애써도 지혜가 안 셉니다. 이것이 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한 글자도 놓치지 마십시오. 영상 중반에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화면 두 번 눌러서 좋아요 주시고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일월이 일 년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 점집 삼십 년째 하는 돈복운세입니다. 오늘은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운세입니다. 일월이 왜 중요합니까? 지혜의 시작입니다. 일월에 영리해져야 이월, 삼월이 더 똑똑해집니다. 칠십 세 원숭이띠, 일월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일 년 전체를 좌우합니다. 삼십 년 역술하면서 확신합니다. 일월 영리하면 일 년이 현명합니다. 일월 멍하면 일 년이 혼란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 만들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 뭡니까? 일월은 경인월입니다. 경인, 경은 쇠, 이는 호랑이이면서 나무. 오십육 년생 병신과 어떻게 됩니까? 병은 불, 신은 원숭이이면서 쇠, 불과 쇠가 만나고 쇠와 나무가 만납니다. 명리학에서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화극금입니다. 불이 쇠를 녹입니다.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는 일월에 변화가 옵니다. 녹는 것입니다. 이제 좀 달라지는구나. 유연해집니다. 그리고 병오년입니다. 병은 큰 불, 병화가 또 병화를 만납니다. 비견입니다. 같은 불 기운이 겹칩니다. 불이 강합니다. 경인월에 경금이 신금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비견입니다. 쇠가 쇠를 만납니다. 동료를 만납니다. 일월은 유연함의 달입니다. 딱딱한 것이 부드러워집니다. 일월에 유연해져야 이월, 삼월도 현명합니다. 일월에 딱딱하면 일 년 내내 부러집니다. 일월은 시작의 달이 아닙니다. 유연한 지혜의 시작입니다. 일월 사주를 자세히 봅시다.
연주 병오, 월주 경인, 일주는 날마다 바뀝니다. 경인월이 핵심입니다. 경은 큰 쇠입니다. 인은 호랑이, 봄의 나무입니다. 오십육 년생 병신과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병은 큰 불, 태양의 불입니다. 신은 원숭이, 가을의 쇠입니다. 병화가 경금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화극금입니다. 불이 쇠를 녹입니다. 딱딱한 것이 유연해집니다. 신금이 경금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비견입니다. 쇠가 쇠를 만납니다. 동료가 생깁니다. 인목이 신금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금극목입니다. 쇠가 나무를 자릅니다. 정리가 됩니다. 경인월에 병오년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화극금입니다. 불이 쇠를 계속 녹입니다. 일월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는 이렇습니다. 유연해집니다. 딱딱함이 부드러워집니다. 지혜가 생깁니다. 일월에 뭘 해야 합니까? 일월은 준비의 달이 아닙니다. 유연함 실행의 달입니다. 첫째, 일월 이일부터 유연하게 생각하기 시작하십시오. 칠십 년 딱딱하게 살았습니다. 일월은 부드러워지는 달입니다. 유연하게 생각하십시오. 고집 버리기, 이것도 괜찮네. 인정하십시오. 작게라도 유연하게. 일월에 유연해져야 이월부터 현명합니다. 둘째, 일월 오일까지 영리한 원숭이 그림 반드시 거십시오. 아직 안 거셨으면 지금 당장 하십시오. 일월 오일까지가 골든타임입니다. 집 서쪽 벽, 중간 높이, 눈높이 정도. 매일 아침 보십시오. 나도 저렇게 영리하다. 똑똑하게 말하십시오. 셋째, 일월 십일까지 흰색 또는 노란색 옷 입으십시오. 흰색은 쇠입니다. 노란색은 흙입니다. 일월 내내 하나는 입으십시오. 이것이 일월 당신의 지혜 신호입니다. 넷째, 일월 십오일까지 지혜 목록 만드십시오. 설날 즈음입니다. 올해 배울 것, 올해 공부할 것, 올해 알아갈 것, 다 적으십시오. 일월은 지혜를 계획하는 달입니다. 다섯째, 일월 이십일까지 새로운 것 하나 배우기 시작하십시오. 평생 몰랐는데 알고 싶었던 것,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스마트폰 기능, 새로운 요리법, 뭐든 시작하십시오. 일월에 배워야 일 년 내내 똑똑합니다. 여섯째, 일월 이십오일까지 서쪽 깔끔하게 정리하십시오. 아직 안 하셨으면 지금 하십시오. 집 서쪽, 깨끗이 청소, 정리정돈, 밝은 조명, 일월 안에 끝내십시오. 일곱째, 일월 이십팔일까지 가족 모임에서 지혜롭게 말하십시오. 설 모임 있을 겁니다. 거기서 말하십시오. 올해 나는 이렇게 배웁니다. 영리하게 선언하십시오. 일월에 선언해야 일 년 내내 똑똑합니다. 여덟째, 일월 삼십일일까지 흰 노트에 일월 지혜 적으십시오. 일월 한 달 동안 배운 것, 알게 된 것, 영리해진 것, 다 적으십시오. 나 일월에 이만큼 똑똑해졌다. 자신감이 생깁니다. 일월 주별 운세를 봅시다. 일월 일주, 일일에서 칠일, 신년 시작 주간입니다. 운세는 명확합니다. 지혜가 시작됩니다. 중요합니다. 이 주간에 마음 열어야 합니다. 올해는 배운다.
똑똑해진다. 마음 영리하게 먹으십시오. 원숭이 그림 거십시오. 흰 옷 준비하십시오. 재물운은 좋습니다. 영리한 기회 보입니다. 건강운은 폐 조심하십시오. 설 날씨 추우니 조심하십시오. 가족운은 좋습니다. 새해 인사 똑똑하게 하십시오. 일월 이 주 팔 일에서 십사 일. 지혜가 깊어집니다. 운세가 상승합니다. 이 주간에 유연하게 생각하십시오. 고집 버리기, 새로운 것 받아들이기, 재물운이 활성화됩니다. 영리한 투자 기회 검토하십시오. 아직 급하게는 말고 건강운은 호흡기 챙기십시오. 겨울이라 건조합니다. 가족운은 대화 똑똑하게 하십시오. 일월 삼 주 십오 일에서 이십일 일. 지혜 폭발합니다. 운세가 최고조입니다. 이 주간이 일월 골든타임입니다. 지혜 목록 완성하십시오. 새로운 것 배우기 시작하십시오. 재물운이 폭발합니다. 영리한 결정하십시오. 건강운은 좋습니다. 지혜 생기면 몸도 가벼워집니다. 가족운은 지혜롭게 선언하십시오. 일월 사 주 이십이 일에서 삼십일 일. 정리 주간입니다. 운세가 안정됩니다. 이 주간에 일월 마무리하십시오. 배운 것 점검, 이월 계획, 재물운은 지키기로 전환하십시오. 건강운은 피로 조심하십시오. 한 달 생각했으니 쉬십시오. 가족운은 감사 표현하십시오. 일월 재물운을 자세히 봅시다. 일월 재물운은 영리함입니다. 똑똑하게 벌 기회가 옵니다. 중요합니다. 일월에 영리하게 잡아야 일 년 내내 현명합니다. 경인월 금극목입니다. 쇠가 나무를 자릅니다. 정리가 됩니다. 병오년 화극금입니다. 불이 쇠를 녹입니다. 유연해집니다. 일월 재물 전략은 이렇습니다. 첫째, 일월 삼 주 십오 일에서 이십일 일에 영리하게 결정하십시오. 이 일주일이 골든타임입니다. 투자, 사업, 부동산, 보이면 똑똑하게 판단하십시오. 둘째, 정보를 많이 모으십시오. 일월은 지혜의 달입니다. 많이 알수록 좋습니다. 공부하십시오. 셋째, 혼자 결정하지 마십시오. 원숭이는 영리하지만 외롭습니다. 전문가와 상의하십시오. 넷째, 유연하게 접근하십시오. 딱딱하게 고집 말고 부드럽게. 일월 건강운을 자세히 봅시다. 일월 건강운은 주의입니다. 칠십 세, 생각 많이 하면 몸에 무리입니다. 폐 조심하십시오. 칠십 년 살았는데 추운 겨울 폐가 약합니다. 따뜻하게 하십시오. 외출 조심하십시오. 호흡기 조심하십시오. 건조하면 호흡기 나빠집니다. 가습기 틀으십시오. 수분 섭취하십시오. 대장 조심하십시오. 쇠기운이 강하면 대장이 예민합니다. 편안하게 드십시오. 관절 조심하십시오. 추운데 무리하지 마십시오. 실내 운동하십시오. 정기검진 받으십시오. 폐검사 꼭 하십시오. 일월 가족운을 자세히 봅시다. 일월 가족운은 좋습니다. 설이 있습니다. 가족 모임이 많습니다. 이때가 기회입니다. 첫째, 가족 앞에서 지혜롭게 말하십시오. 올해 나는 이렇게 배웁니다.
똑똑하게 선언하십시오. 둘째, 자식에게 계획 영리하게 말하십시오. 칠십 년 살았습니다. 일월은 배우는 달입니다. 아버지는 이렇게 공부합니다. 셋째, 손주들에게 지혜 나눠주십시오. 일월은 지혜의 달입니다. 손주들이 할아버지 지혜 배웁니다. 넷째, 배우자와 함께 배우십시오. 올해는 같이 공부합시다. 함께 계획 세우십시오. 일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 첫째, 일월에 멍하게 있지 마십시오. 지혜의 달입니다. 영리하게 생각하십시오. 둘째, 일월에 고집 부리지 마십시오. 내 방식대로 하지 마십시오. 일월 딱딱하면 일 년이 부러집니다. 셋째, 일월에 검은 옷 과다 입지 마십시오. 물이 불을 끕니다. 흰색, 노란색 입으십시오. 넷째, 일월에 배우기 거부하지 마십시오. 나이 들어서 뭘 하지 마십시오. 칠십 도 배웁니다. 다섯째, 일월에 혼자 결정하지 마십시오. 원숭이는 외롭습니다. 같이 생각하십시오. 여섯째, 일월에 정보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냥 해, 하지 마십시오. 공부하고 하십시오. 일곱째, 일월에 가족 무시하지 마십시오. 혼자 똑똑한 척 말고 같이 배우십시오. 여덟째, 일월에 건강 무시하지 마십시오. 생각하려면 건강해야 합니다. 아홉째, 일월에 얕은 생각하지 마십시오. 깊게 생각하십시오. 열째, 일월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려워 하지 마십시오. 일월은 배우는 달입니다. 일월 마무리 점검 리스트. 일월 삼십일일까지 이것들 점검하십시오. 영리한 원숭이 그림 걸었는가? 흰색 또는 노란색 옷 입었는가? 유연하게 생각하기 시작했는가? 서쪽 깔끔하게 정리했는가? 지혜 목록 만들었는가? 새로운 것 하나 배우기 시작했는가? 가족에게 지혜롭게 선언했는가? 재물 영리하게 검토했는가? 건강 챙겼는가? 흰 노트에 일월 지혜 적였는가? 이 열 가지 중에 칠 개 이상 하셨으면 성공입니다. 일월을 잘 보냈습니다. 이월부터 더 똑똑합니다. 오 개 이하면 아직입니다. 일월 마지막 주에 남은 것 하십시오. 여기서 중요한 말씀 드립니다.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반드시 지녀야 할 물건. 이제 공개합니다. 삼십 년 역학 연구 끝에 찾은 답입니다. 이것 없으면 아무리 애써도 지혜가 안 셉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필수 풍수 물품입니다. 첫째, 영리한 원숭이 동상 작은 것, 필수 중의 필수. 이것이 바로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가 반드시 지녀야 할 것입니다. 원숭이띠는 영리한 동물입니다. 생각하는 원숭이 동상 구하십시오. 금색이나 흰색, 이 동상을 어디 두느냐? 책상 위에 두십시오. 서쪽, 매일 보십시오. 나도 저렇게 똑똑하다. 영리하게 말하십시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둘째, 흰 수정 구슬, 책상 서쪽. 지혜는 맑음입니다. 흰 수정 구슬 하나 사십시오. 투명한 것, 책상 서쪽에 두십시오. 일월 내내 보십시오. 이 수정이 지혜를 맑게 합니다. 셋째, 노란 메모장, 항상 휴대.
생각은 기록입니다. 노란 메모장 하나 사십시오. 작은 것 항상 가지고 다니십시오. 생각나는 것 바로 적으십시오. 지혜가 쌓입니다. 넷째, 흰 볼펜, 노트용. 기록할 때 쓰십시오. 흰 볼펜, 금속 재질, 흰 노트에 흰 볼펜, 지혜가 명확해집니다. 다섯째, 책 한 권, 새로 배울 것. 일월에 책 하나 사십시오. 배우고 싶었던 것, 매일 조금씩 읽으십시오. 지혜가 늘어납니다. 여섯째, 서쪽 밝은 조명, 공부할 때. 서쪽은 쇠의 방위입니다. 밝은 전구 사십시오. 흰빛, 서쪽 책상에 설치하십시오. 공부할 때 켜십시오. 지혜가 활성화됩니다. 일곱째, 안경 새 것, 눈 보호. 칠십 세면 눈이 중요합니다. 안경 새로 맞추십시오. 잘 보여야 잘 배웁니다. 전기 검안하십시오. 여덟째, 흰 카디건, 공부할 때 착용. 공부할 때 입으십시오. 흰 카디건, 편안한 것, 지혜 모드 옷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일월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일월은 일 년의 시작이 아닙니다. 지혜의 시작입니다. 일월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일 년을 결정합니다. 일월에 유연하게 생각하십시오. 새로운 것 배우십시오. 영리하게 선언하십시오. 그러면 이월, 삼월, 사월이 똑똑합니다. 일월에 못 배우면 일 년 내내 멍합니다. 다음 달에 미루지 마십시오. 일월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칠십 년 살았습니다. 일월, 드디어 지혜 펼칠 차례입니다. 영리하게 배우십시오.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전체가 현명합니다. 팔십이 똑똑합니다. 일월 잘 보내십시오. 이게 답입니다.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일월 운세 끝까지 보셨으면 진심이십니다. 소원 있습니까? 일월 영리하게 보내고 싶다. 똑똑하게 배우고 싶다. 일 년 시작 현명하고 싶다. 댓글 쓰십시오. 산에서 배운 기도로 한 분씩 빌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십시오. 돈복운세는 여러분 일월이 지혜의 시작이길 바랍니다. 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일월 영리하게 배우십시오. 삼십 년 역술인이 보증합니다. 일월이 일 년을 결정합니다. 감사합니다.